네, 요거는 시, 시중에서 뭐라고 돼 있죠? Toward? The Side Toward 미군용품인가요?
미국 미국 예.
미군용품인데 응급 담요라고 합니다. 근데 응급 담요를 한번 펼쳐보니까 일회용 응급 담요인데 여기 지금 보시면 어, 핫팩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여섯 개가 있네요. 예, 응급할 때 이 담요 한 장이면 지금 들고 계신 정도의 담요 한 장이면 응급 담요가 어, 아주 그 응급할 시에 굉장히 추울 시에 이거 하나만 딱 까서 덮으면 따뜻합니다.
취 해결.
그죠?
예.
예. 어제 영하 이십 도인데 요거 굉장히 도움이 됐나요?
아, 이거 좋았어요.
아, 따뜻한 게 진짜 그렇겠어요. 왜냐하면 열여섯 개나 되니까요. 네, 응급 담요 구경 잘했습니다.